네, 만화를 보면서 영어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만화는 그동안 또 잘 몰랐어요. 여기 주인공 여자 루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엄마가 되네요. 보니까는 엄마와 딸 둘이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딸은 뭐 지금 의대생인가 뭐 하여튼 그런 학생이고 굉장히 똑똑한 뭐 그런 여성으로 묘사되면서 이 만화에서는 주인공으로서 등장하고 있는 인물이 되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 두 박스가 있죠. 둘 다 비어 있는데 하나가 조금 더 크고 하나는 조금 작은, 그래서 작은 놈이 뭐 당연히 큰 박스 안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보면서 딸이 엄마한테 얘기를 합니다. Look, Mom, 엄마 이거 보세요. This box fits exactly inside the other one. 그래서 the other one이라는 거는 the other box가 되죠. 그래서 this box fits. 그래서 뭐 주어 A가 fit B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이 말은 모양 크기 또는 어떤 사람 사물에 무엇이 딱 들어맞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 박스가 exactly 정확히 the other one 다른 박스에, 근데 어디에 inside 그 안에 fits 딱 맞네요 라고 딸이 얘기를 합니다. 그 엄마가 이제 신문을 보시다가 and you show me this because 라고 엄마가 이제 반응을 하시죠. 그러니까는 그게 뭐 이렇게 대단한 거라고, 너 왜 네가 이걸 나한테 보여주는데 왜 그럴까 라고 이제 이렇게 말을 끝내시는 거죠. 그래서 이런 표현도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And you show me this. 너가 나한테 지금 보여주는데 because 왜일까? 이유가 뭔데? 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딸이 얘기를 합니다. 이것도 옆에서 보는 앵글이네요. 역시 그 박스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I don't know. 잘 모르겠어요. It's just so perfect and simple and non-tech that. 여기서 이제 핵심은 뭐 단어는 뭐 당연히 뭐 기본적인 단어인 거니까는 아시는 건데 아주 중요한 구문 It is so 어쩌고 저쩌고 that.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이게 so A 자리는 형용사 부사를가 나오고요. 그래서 앞에 주어가 형용사하다, 앞에 주어가 부사하는 뭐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that 뒤에는 절이 나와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해석하냐?
주어가 너무 형용사 부사해서 그 결과로서, 뭐 결과라고 이제 말은 하지 않지만은 그 결과로서 that절 뒤에 내용이 되어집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딸이 한 내용을 다 보시면 It's just so perfect and simple and non-tech. 그래서 이 뭐 이렇게 이제 두 박스가 그냥 딱 들어맞는 게 너무도 완벽하고 simple, 간단하고 non-tech, non-technological, 즉 비기술적인, 뭐 아무 기술도 없는 거잖아요. 그냥 탁탁 넣는 거니까는. 그렇기 때문에 that it feels oddly, 그래서 oddly 하면은 이상하게도 뭔가 좀 희한, 특이하게도 satisfying, 만족스럽고 만족감을 주고 이렇게 그냥 딱 박스가 들어맞는다는 것이, or comforting, 굉장히 위로가 되고, or right, 그냥 맞게 느껴져요. 근데 저는 이걸 딱 읽으면서 저도 그런 비슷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에 뭐 AI 기술이 뭐 진짜 난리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웬만한데 뭐 챗 GPT 같은 데 들어가서도 뭐 간단한 뭐 파이썬으로 어떠어떠한 거를 뭐 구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코딩해줘 하면은 바로 나와요. 심지어 그것까지. 그래서 그걸 실제로 그 프로그램을 run해 보면은 정확히 작동이 됩니다. 진짜 대단한 세상이 됐는데 어쨌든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딸이, 지금 의대생인 이 딸이 하는 말이 굉장히 의미가 있지 않나 싶더라고요. Does that make any sense? 그래서 make sense 한다는 거는 말이 들어맞냐, 이치에 맞냐, 이제 뭔가 좀 그렇잖아요. 아무것도 아닌데 뭔가 이게 이렇게 굉장히 좀 이렇게 만족감을 주고 위로가 되고 맞게 느껴지는 이 모든 것이 말이 되나요? 합니다. 그 엄마가 그래요. In today's world, kind of does 그래요. 그래서 생략된 말은 it kind of does죠. 그래서 in today's world, 오늘날 이 세상에서는 kinda, 그래서 kinda는 kind of를 그냥 발음대로 표기해서 kinda 많이 그렇게 쓰고요. 실제 쓰지는 않고 발음이 이제 그렇게 되고, 뭐 어느 정도는 뭐 대략 그렇지, 그게 말이 막 의미가 됐지, 말이 되지라고 엄마도 동의 아닌 동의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딸이 뭐를 하느냐, 여기서 끝났으면 좋았는데 휴대폰을 이렇게 딱 들고 있죠. 그러면서 이 박스 하나 있고 작은 것 같아요. 요 밑에 아마 좀 큰 박스가 있었을 거예요. I'm gonna make a video to post on Facebook. 페이스북에 post 올리려고 비디오를 만들려고 합니다. Here, you hold the bottom box. 아, 이게 bottom이군요. 엄마가 요거 작은 박스, 아, 죄송합니다. bottom이니까 큰 거죠. 큰 박스 좀 들고 있어요.
How is the lighting? 조명은 어때요? 하면서 이렇게 불 보면서 이 이제 앵글 이렇게 보면서 이제 모습을 하는 거죠. 조명은 어때요? 해요. 그러니까 엄마가 딱 딸을 쳐다보면서 오케이, stop. 자자자, 그만, 됐어. <laughs> 그만하라고 엄마가 이제 아, 알았다 식으로 이제 딱 말씀을 하시는데, 예, 저도 진짜 요즘에 이런 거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또 AI 요즘에 뭐 하도 기술이 좋아지니까 특히 번역 기술을 보면은 이건 뭐 그냥 90% 정도가 아니라 뭐 99% 정도까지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번역 기술이. 그래서 그 모든 게 단순히 문자를 통한 해석이 아니라 이젠 대화가 되잖아요. 컴퓨터가 하도 빨라지니까는. 그래서 진짜 앞으로 뭐 10년이 아니라 5년 후, 뭐 10년은 말할 것도 없고요. 20년은 더더욱 말할 것도 없고, 예, 진짜 우리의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될지, 예, 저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물론 좀 억지스러운 제 해석이 되겠습니다만 이 딸이 하는 이 말 속에서, 예, 그런 미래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학습한 어휘 표현 밑에 영작으로 옮겨놨으니까는요. 영작 3개 통해서 본인 걸로 모든 어휘 표현 만들어 가시고요. 제 사이트에 있는 다양한 영작에 도움이 되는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고 싶은 분은 아래 링크 2번 따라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사이트 모든 내용 공부하실 수 있게 등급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comic strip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